문제 내용을 요약해 보았습니다. 문자 small ab, large XY가 있는데요. 중복해서 6개를 선택해서 나열하는 경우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. 가, 양 끝에 대문자가 있어야 되고요. 나, small a는 한 번만 나와야 됩니다. 자, 가, 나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에서 양 끝에 모두 대문자가 온다. 그럼 따라서 large X, large Y 두 가지, large X, large Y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 곱해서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 중에 특정한 한 가지를 해석하겠습니다. 특가. 예를 들어서 양 끝에 large X, large Y가 왔다라 하겠습니다. 이때 small a는 한 번만 등장해야 됩니다. Small a의 위치를 결정하겠습니다. 4 combination 1. 이 네 군데 중에 한 군데 오면 된다는 말입니다. 그 중에 A를 여기 특별히 안 치겠습니다. 이때 A는 이미 한 번 왔으니까 안 되고요. BXY가 올 수 있습니다. 세 가지. BXY가 올 수 있어요. 세 가지. 역시 똑같이 세 가지. 따라서 다 곱해서 27가지가 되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마무리하면 4에다가 4에다가 27을 곱하면 되겠습니다. 16 곱하기 27. 2, 3, 1 올라가서 432, 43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